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사시사철 때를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건강 잘 주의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힘을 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 이 땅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어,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예수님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또 남자, 여자, 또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지 않는 사람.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께 붙어 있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사시사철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에도 깊이 강가에 뿌리를 내려서 그 원래 그 강가와 연결되어서 늘 물을 끊임없이 공급받는 기도하는 사람 꼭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사람의 큰 죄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의 죄의 한 형태로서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백성, 그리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백성은 시냇가의 푸른 나무 같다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이렇게 더울 때 우리가 한 번 더 느껴볼 수 있는데요. 정말 사막같이 어, 햇볕만 내리쬐고 물을 공급하지 못하는 곳에서 살아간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도저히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햇빛이 내리쬐고 어, 물을 공급받기 어려운 때에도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그 뿌리를 깊이 내려서 그 뿌리가 시냇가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밖의 조건과 환경과 날씨와 상관없이 끊임없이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된다면 우리는 늘 뿌리를 깊이 하나님과 연결하여서 외부 환경 조건, 어려움, 고난, 힘듦, 또 아픔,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순간에도 기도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사람은 하나님께 많은 것들을 공급받아서 반드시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예레미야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읽고 다시 오겠습니다.
제십칠 장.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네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네 재산과 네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 준 네 기업에서 네 손을 뗄 것이며 또 내가 너로 하여금 너의 알지 못하는 땅에서 네 원수를 섬기게 하리니 이는 너희가 내 노를 맹렬하게 하여 영원히 타는 불을 일으켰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제가 전 전주에 어, 기도는 죽고 사는 문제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일날 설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혹시나 그 설교를 한 번 더 들어보시고 은혜 받으시길 바라고요. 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깊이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오늘 본문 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단뿔에 새겨졌거늘. 금강석이라고 하는 것은 다이아몬드를 뜻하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물질입니다. 그 물질이 음, 약 지하 백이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사이에서 사천 도의 그 마그마의 뜨거움에 어, 어, 단련이 되어서 다이아몬드가 생긴다고요. 그러니까 엄청난 압력, 지하가 깊이 내려갈수록 압력이 심하잖아요. 엄청난 압력으로 엄청난 뜨거운 열기로 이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졌는데 이것이 나중에 화산 활동과 여러 가지 지형의 변화로 밖으로 튀어나와서 지금 사람들이 그 다이아몬드를 조금 얻는다고 하죠.
여러분, 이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깊은 데서 이렇게 뜨거운 데서 달구어지듯이 우리의 죄가 정말 깊이 박혀 있고 우리의 죄가 정말 뜨겁게 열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 뜨거운 죄의 열기와 이 깊이 박혀 있는 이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어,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녀들도 그렇게 죄악을 깊이 생각한다고 합니다. 삼 절 사 절에는 들에 있는 나의 산아 내 온 영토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내 재산과 내 모든 보물과 산당들로 노략을 당하게 하리니 온 영토에 죄가 가득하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죄 가운데 이겨 승리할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기도할 때 마귀가 벌벌 떨고, 기도할 때 우리를 죄짓게 하는 역사가 무너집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나타납니다. 어, 죄의 용광로에서는 죄의 금강석이 발생하지만 기도의 용광로에서는 금 같은 믿음이 발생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에 빠져 그 기도의 용광로 속에 불타오르는 영혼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죄송합니다. 지금 옆에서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어서 소리가 좀 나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어, 죄에 빠져서 금강석 같은 그 죄를 가슴속에 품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도함으로 마음에 어, 믿음의 믿음의 금강석을 성령의 불로 말미암아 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란다. 그런 말씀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엔 또 기도하는 사람에 대하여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 어, 십칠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네, 오 절에 이렇게 말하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 보세요. 사람을 믿으며 육신에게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 사람을 믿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기도 안 하죠. 하나님 의지하지 않죠. 네. 자기의 힘을 믿어요. 육신의, 육신을 그의 힘으로 삼아요. 그래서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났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찾지 않는 것이죠. 여호와를 찾지 않는 이 사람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람을 믿어요. 자기 육신을 믿어요. 그리고 여호와에게서 마음이 떠났어요.
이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여호와를 의뢰하며 의지하며 바라보며 구하며 찾으며 그분 없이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돼요. 그런 사람들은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와도 그런 사람들은 강변에 깊이 뿌리를 내려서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수원을 공급받기 때문에 이 세상 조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조건을 뛰어넘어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누가요? 기도하는 사람이. 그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사막 같은 생활이라는 거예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해요. 생명력이 없어요. 사람 살지 못해요. 사람도 떠나고 물질도 떠나고 모든 것들이 다 떠나갈 수밖에 없는, 영적인 은혜와 모든 공급들이 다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 모든 것이 다 떠나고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사막 같은 열매 없는 삶을, 아무것도 내 손에 쥔 것 없는 삶을 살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정말 내가 주님을 찾아서 이 자연 환경이 덥거나 가물거나 어떻거나 강변에 깊이 뿌리를 내려서 사시사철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마지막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자고새가 알을 품음 같다. 그 말은 그 뻐꾸기가 남의 둥지에 알을 낳는다고요. 그런 것처럼 남의 새끼 키우는 거예요. 예. 자고새가 열심히 알을 키우는데 그게 다 남의 새끼예요. 나중에 어떻게 돼? 다 떠나가 버려요. 나는 나는 기도하지 않고 내 새끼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열심히 키웠어요. 그런데 나중에 신앙에서 멀어지고 여러 가지로 악한 행실로 부모를 떠나가 버려요. 신앙으로 키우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내 사업을 열심히 열심히 내 스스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키웠어요. 그런데 그 사업도 다 떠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왜요? 왜요? 내가 내가 낳지 아니한 사업, 내 것이 아닌 걸 내가 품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헛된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그것이 언제 떠난다? 이렇게 말해요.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중년은 노년, 노후를 말하는 거예요.
노후가 되면 모든 것들이 다 떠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여러분의 기도가 노후까지 쭉 쌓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내 기도가 변함없이 쌓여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기도를 얼마나 내 자식들이 먹고 자라겠으며 그 기도를 내 인생에 얼마나 좋은 열매들로 거둬가겠습니까? 그런데 기도가 전혀 쌓이지 않고 아무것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무엇을 거둘까요? 거둘 게 없죠. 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기도로 심으시고, 오늘부터 기도의 적금을 쌓아 올리시고, 오늘부터 기도로 투자하시고, 그래서 기도, 그 기도의 많은 열매들을 정말 사시사철 어떤 조건과 환경이 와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여러분들이 다 공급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지 않는 자는 사막 같은 곳에서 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자는 정말 생명력이 넘치는 푸르른 강가 옆에 살게 될 것입니다. 푸르른 강가 옆에 사는 자들은 사시사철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이나 햇볕이 내리쬐는 어, 정말 여름에도 그 뿌리를 깊이 강가로 내렸기 때문에 다 견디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막 같은 곳에서는 아무리 화려하게 시작하더라도 모든 것을 다 빼앗겨 버립니다. 우리의 일평생의 기도를 쌓게 하여 주옵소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기도로 쌓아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적금 통장을 들게 하시고 기도에 투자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기도에 아버지 하나님의 노후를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자식들이 그 열매를 따먹으며 우리의 노후에 그 많은 기도의 열매들을 따먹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기도함으로 우리의 노후를 준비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 많은 열매를 거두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을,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